아, 이번에 설명드릴 건 그 shadow map이라고 해서 그 그림자 효과를 갖다가 내는 걸 말합니다. 어, 사용하는 방법은 어, 샘플 파일을 갖다가 음, shadow map이라고 하는 폴더에서 어, dog이라고 하는 파일을 오픈을 해주시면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불러지는데, 그냥 이거는 이제 쓰리디 소프트웨어에서 모델링한 데이터를 그냥 불러오면 보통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타나죠. 이렇게 뭐 좀 약간 어두운 면도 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데, 그러면 shadow map을 줄 거를 갖다가 어, 키보드에 컨트롤을 선택한 다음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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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클릭, 네, 그 다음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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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 선택이 다 되셨으면 어, 이 상태에서 다시 element의 shader에 보시면 shadow map인데 이걸 드래그 하셔서 여기다가 놓으시면 Replace by type이 나오고요. 여기서 이렇게 선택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데, 예, 아, 저 뒤에 나무를 하나 선택 안 했네요. 예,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그 shader의 shadow map의 file location인데 여기서 refle, reflection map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반사 map을 얘기하는 건데 map의 경로를 갖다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coughs> 이 파일의 map의 경로는 뭐 여러분들이 파일 카피를 어디다 해놓냐 틀리겠지만 tutorial 샘플 안에 모션 mb tutorial 안에 shadow map 안에 dog 에프비엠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general map을 선택을 해주시면 네, 이와 같이 아까하고는 달리 이렇게 그림자가 생긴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밑부분도 이렇게 어둡지 않고 이렇게 네, 그림 정확하게 잘 생긴 것들, 그림자들이 이렇게 쭉 잘 생긴 것도 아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이와 같이 어, 해서 그림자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